이 문법은 음, 명사수식어미, 터키어의 명사수식어미라는 그런 그 말로 표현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너무 중요해. 제일 중요해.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너무자를 뭐 한 수백 번을 쓰고 싶을 만큼 중요해. 이건 모르면은 터키어가 진전이 안 돼. 그리고 너무 그 빈번하게 많이 나오는 부분인데 의외로 어, 내가 설명하는 부분을 제대로 이해하면 간단해. 간단해. 자, 지금부터 얘기해 볼게요. 어, 이 명사수식어미는 이렇게 명사라는 혹은 명사군이겠죠. 대명사나 명사가 이 자리에 있을 때 아까처럼 인칭어미가 붙는 것처럼 바로 같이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줘. 그래서 수식, 명사 수식어미라고 불러요. 근데 뜻이 뭐냐면 소유격의 뜻을 가져. 의. 그러니까 일 인칭 어미를 쓸, 쓸 때는 나의 명사, 이 인칭 어미를 쓸 때는 너의 명사, 삼 인칭 어미를 쓸 때는 그의 명사가 되는 거고, 또 일 인칭 복수 인칭 이 명사 수식 어미를 쓸 때는 우리의 명사, 너희의 명사, 그들의 명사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나의 명사가 될 때는 요 im을 그대로 공식처럼 써주면 되고, 너의 명사를 쓸 때는 in을 써주면 되고, 그의 명사를 쓸 때는 에, 잘못됐네. 이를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의 명사를, 우리의 명사를 이렇게 써줄 때는 imiz를 그대로 써주면 되고, 너희의 명사를 쓸 때는 iniz를 쓰면 되고, 그 다음에 leri까지 써야지만 그들의 이 명사가 된다 이거야. 그럼 나머지 세 개는 뭐냐? 뭐예요? 모음조화에 따라서 im을 쓸지, 씀을 쓸지, 임을, 음을 쓸지, um을 쓸지, 음을 쓸지만 골자, 이 결정하면 되는 거니까 요거만 외우면 돼. 아까처럼 명사수식어미 인칭 대명사가 뭐였어요? 여러분 혼동하면 안 돼. im, sin, dir, is, sinis, Dirler가 이게 삼 인, 이게 인칭 어미였어요. 이다의 뜻을 가진, 입니다, 이에요의 뜻을 가진 인칭 어미였는데 지금 이거는 비슷한 것 같지만 이거는 명사 수식 어미예요. 따라해 볼까요? im, in, 이, imiz, iniz, leri. 요 대표적으로 이렇게만 외우면 여러분들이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따라해 볼까요? 어, 명사 수식어미 im, in, 이, imiz, iniz, leri. 따라해 보세요. 한꺼번에 im, in, 이, imiz, iniz, leri. im, in, 이, imiz, iniz, leri. 이 명사 수식어미는 마치 인칭 어미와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비슷한 게 없어. 뭐가 비슷해? 딱 일 인칭, 일 인칭 im, 여기도 im이고 여기도 im이라는 거 외에는 같은 게 없어요. 같은 게. 근데 어쩌면 그렇게 많은 학생들이 헷갈리고 혼동하고 섞어서 쓰는지 시험 낼 때마다 다 틀려. 이게 가리키는 사람에게도 문제가 있는 거죠. 제게 문제가 있는 거죠, 사실은. 근데도 희한하게 틀리더라고요. 혼동을 하고. 이 인칭어미는요, 문장에 명사랑 함께 쓰는 것은 똑같아. 근데 문장의 끝에 오는 거야. 이에요, 입니다, 입니다, 이다라는 뜻으로 끝나니까 항상 그 문장의 끝에 오면서 맞춤법, 이 맞춤표가 찍히는 거라고. 근데 이 인칭 명사수식 어미는요, 이 명사수식 어미는요, 중간에 와. 왜? 나의 명사는 어쩌고저쩌고라는 서술어가 이제 나와야지. 이제 나오는 거지. 이거는 거의 끝날 때 나오는 거고, 이거는 이제 시작일 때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입니다의 뜻이고, 이거는 뭐뭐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소유격의 그 구실을 하는 거죠. 연습을 하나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연습을 하면서 어, 이해를 하는 게 훨씬 빠르더라고요. 자, 명사 수식 어미를 지금 조금 전에 예, 어미를 갖고 했는데, 다시 말하면 명사나 형용사의 자리에 이렇게 kalem이라는 연필이라는 뜻이에요. 그냥 이 연필이라는 단어와 학교라는 뜻을 지금 예로 들으려고 하는데, 여기에 바로 kalem이라는 다음에 명사 수식 어미가 와서 또 okul이라는 단어에 붙어서 그대로 명사 수식 어미가 와서 여섯 개 온다고 그랬죠. 여기 나의라는 어미의 im, 너희라는 어미의 in, 그의 뜻을 가진 어미의 이, 우리의 뜻을 가진 imiz, 너희의라는 뜻을 가진 iniz, 그들의 뜻을 가진 leri를 요 자리에 가져옴으로 말미암아 나의 연필인지 너의 연필인지 그의 연필인지 우리의 연필인지 그들의 연필인지 너희의 연필인지 이 여섯 가지 중에서 뭘 쓰냐에 따라서 누구의 연필인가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뭘 써야겠어 그러면은? 자, 뭘 써야겠어요? 내 연필을 가리킬 때는 im을 그대로 쓰라 이거야. Im. 그럼 kalemim이 되잖아요. 그러면 kalemim 하면 터키 사람들의 귀에는 나의 연필로 들리는 거야. 왜? im을 썼기 때문에. 그럼 너의 연필을 만들어 볼까? 그러면 너의는 이거니까 kalemin 해버리면 너의 연필로 써야, 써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너의는 senin이었잖아. Senin. 아까 배웠을 때 인칭 소유격을 배울 때 이걸 굳이 안 써도 안 써도 senin 하면은 너의 연필이 돼버리는 거야. 아, 이거는 대면 수업을 해야지만 좀 더 어, 감정을 막 넣어서 가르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얼마나 학생들이 이해할지 모르겠어요. 그의 연필을 가리킬 때는 공식처럼 넣어야 돼. 이거니까 이니까 이를 그대로 붙여서 kalemi 하면요, 터키 사람들의 귀에는 그의 연필로 들리는 거야. 여기서 이제 질문이 생기는 거지. 연필을이라는 목적격인지 kalemi가 지금 그의 연필이라고 얘기했는데 목적격인지 명사수식어인지를 어떻게 구별합니까? 문장 내에서 구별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kalemi로 얘기해버리고 그 뒤를 얘기하지 않는 터키들도 어느 누구 하나 이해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kalemi 다음에 나오는 문장이 뭐냐에 따라서 연필을을 가리키는 목적격인지 아니면 그의 연필을 얘기하는 명사수식어민지를 구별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문장을 얘기하지 않으면 터키인들도 구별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우리의 연필을 만들어 볼 때, 그러니까 이 얘기는 모든 명사에 우리의 그거, 우리의 그 명사를 가리키는 뜻이 우리의 뜻인 이 imiz, ımız, umuz, ümüz 중에 하나를 넣는데 kalem이 에로 끝나다 보니까 이렇게 imiz를 넣는 것 뿐이죠. 그래서 붙여서 읽으면 kalemimiz, kalemimiz 그러면 터키 사람들의 귀에 우리의 연필이 된다는 거예요. 너희들, 너희의 연필 만들어 볼래요? 바로 붙여볼게요. Kaleminiz. 그들의 연필 만들어 볼래요? Kalemleri. 이렇게 소유격을 만드는 이, 이 문법이에요, 이게. 나의 학교 만들어 볼래요? 나의 학교. 이 네 개 중에 모음 조화에 따라서 이걸로 해야겠죠, 이번에는. 그래서 자, 바로 넣을게요. Okulum 하면요, 나의 연필이, 나의 학교가 되는 거야. 너의 학교 해볼까? Okulun. 너의 학교. 그 다음에 그의 학교, okulu. 그 우리의 학교, okulumuz. 왜? 요거잖아, 요거, 요거, 요거. Okulumuz. 그 다음에 너희의 학교, okulun, unus를 붙여서 okulunuz로 연음으로 읽어야겠죠. 그 다음에 그들의 학교 해볼까요? Okul 네 개 중에 뭘 붙일래요? Okul Ları까지, ları까지 넣어야지만 그러면 우리의 학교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모든 명사에 바로 이 여섯 개 중에 하나가 와서 누구의 명사냐는 소유를 나타내는데 이게 회화나 터키어에서 너무너무 많이 쓰여. 내가 이 변 목소리를 꼬아가지고 더 어, 강조를 하면은 더 꼬여지기 때문에 들을 수 없을 정도로 어, 흉악하게 들려가지고 내가 강조를 더 이상은 못하겠는데 너무너무 중요해. 이 부분을 이해하지 않으면요, 터키어에 진전이 없어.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에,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도 익혀야 돼요.